이번에 개발한 저희 쏘펫 애견 정수기는 심플한 디자인과 이번에 개발한 저희 쏘펫은 심플한 디자인과 화이트 톤. 뭐지? 내가 뭘 본 거지? 이번 저희 팀에서 개발한 쏘펫 애견 정수기는 심플한 디자인과 화이트 톤으로 어디든지 잘 어울리 39,900원이라는 가격에 정수 필터를 4개씩이나 증정하는 파격적인 구성이거든요. 사장님, 이중분리 구조로 되어 있어서 세척도 쉽고요. 안에 저소음 펌프가 들어있어서 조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사장님, 버튼 하나로 정수 모드도 변경할 수가 있는데. 사장님! 물 한 잔 드시고 다시 시작하시죠. 오늘 제 PT 어떠셨어요? 개자식.